오늘은 삼일절 독립운동 백 주년 기념일입니다.
국민의 한 사람으로서
삼일운동 백 주년이 되는 오늘 뜻깊은 행사에 참여하게 돼서 기쁘고 자랑스럽습니다.
많은 사람들과 만세운동도 하고
우리 모두가 모두 정상에서 함께 외치는 이 함성이
만세! 만세! 만세!
대한 독립만세! 남북통일 만만세!
코리아 우라 우리는 자유할 때가 자연스러운 법 자연스러운 것이
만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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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세!
대한독립 만세! 대한독립 만세!
서 있는 곳에서 자유한 게 정의건 이제 내 땅에서만큼은 만세. 대한독립 만세! 대한독립 만세! 우리 부모님 아버지 어머니 영원히 회복된 나의 집 나의 고향 그간의 처음 그대로의 모양 삼일운동에 오늘 이어받아 살아가는 내 뿌리에 피 묻은 소양 나의 집의 조건은 그들이 아닌 오직 너와 나에게 Put your hands up 대신 거수하고 외치자 우리들의 만세. 이젠 절대로 가져갈 수 없어 너와 나의 땅. 내 밭에 내 땅에 흙이 묻도록 밟아. 이젠 절대로 가져갈 수 없어 너와 나의 땅. 내 밭에 내 땅에 흙이 묻도록. 상해에서부터 서울 종로 종로 한복판에서 한반도 우리 백년의 역사는 저들의 아니 우리 열사들의 핏자국이 감동. 한 세기의 외침에 지금을 창조 앞으로의 백년을 향한 안보. 너와 내가 우리가 돼야만 완고해지겠지. 투쟁 안에서 평화만을 낭도. 우리 만들어내는 힘만 있을 뿐 저들처럼 파괴하지 않아. 우리가 자유하고 평화로운 것이 우리의 영원한 바람이잖아.